자, 이번 시간은 파워 윈도우의 실차 회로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네, 목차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파워 윈도우의 구성품 및 역할, 그리고 두 번째, 에탁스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째, 파워 윈도우의 실차 회로과 흐름 및 단자 찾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워 윈도우의 고장 진단. 네, 첫 번째, 파워 윈도우의 구성품. 구성품은 릴레이. 릴레이는 뭘 하냐? 작동 때 시스템에 전원 공급을 해준다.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이게 릴레이, 이게 바로 그 정션 박스 안에 들어있는 릴레이 실차 모습이다. 그 다음에 메인 스위치, 메인 스위치의 제어 스위치에는 각 윈도우 모터에 전원 공급을 해주고 모터와 접지간에 연결을 해준다. 그리고 락 스위치, 락 스위치는 그 메인 스위치에 보면은 그 운전자 빼고 락 스위, 그 윈도우 스위치를 조정 못하게 하는 그 버튼, 예, 각 윈도우 스위치의 전원 공급 및 단속. 어떻게 생겼냐? 실차에서 이렇게 생겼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뭐냐? 이거는 그냥 쉽게 말해서 오토, 운전석에 있는 한 번 누르면은 모터가 전원 공급이 계속돼서 한 번 눌렀음에도 계속 윈도우가 내려가는 거. 그리고 이거는 각 윈도우 스위치, 어, 뭐 운전석 말고 조수석 뒤에, 뭐 그리고 조수석 뒤에 있는 스위치 말하는 거고, 그리고 각 모터, 각 모터의 각 유리기어가 뭐냐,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다. 이게 실차에서 있는 유리기어, 유리기어와 유리가 맞물려서 와이어를 당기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마지막으로 에탁스, 에탁스는 뒤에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이게 간편회로도에 있는 에탁스. 이거 확대해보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다. 이게 뭘까? 기호, 기호 다 알지? 이거 첫 번째 콘덴서. 이게 콘덴서고 이게 바로 트랜지스터다. 그래서 첫 번째로 콘덴서에 대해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네, 콘덴서, 콘덴서, 이게 콘덴서라 했지. 특성, 특징이 뭐가 있냐? 첫 번째, 전압 축적. 그리고 두 번째, 직류는 차단하고 교류는 통과시킨다. 세 번째, 노이즈 필터 역할. 마지막으로 시간 지연 현상. 네, 자세히 설명해 줄게. 전하의 축적, 전하의 축적이 어떻게 되냐? 콘덴서가 그 어떻게 되냐면 시간에 따라서 전류가 오면은 콘덴서가 그러니까 전류를 충전을 해. 충전을 충전을 했다가 그 전류를 안 주고 그 오프 시에 오프 시에 그 쓸 수 있는 전류를 가지고 있다가 방전시키면서 쓴다. 이게 축, 축전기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 보면은 배터리 전압만큼 충전되고 충전, 충전되다가 전위차가 똑같아지면은 그 더 이상 충전이 안 되겠지. 그러면은 그 충전 풀충되어 있는 상태에서 쓰면은 다시 영이 됐다가 다시 전하를 받으면은 또 배터리만큼 충전됐다. 이게 반복이 되는 거.
두 번째, 직류는 차단하고 교류는 통과시킨다. 어떻게 생겼냐? 이 아까 기호를 제대로 보면은 콘덴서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사이가 붙어있는 것 같지만은 유전체라고 전류가 흐르지 않는 물질로 그냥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플러, 직류를 주면은 왜 통과가 안 되냐? 직류를 주면은 여기 플러스만 돼. 근데 전위차가 같아지면은 여기가 비어있댔지. 그럼 여기로 못 넘어가지. 그래서 직류는 차단이 되는 거야. 근데 교류는 왜 통과하냐? 플러스가 갔어. 근데 갑자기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는 계속 마이너스 플러스 하다가 그래서 자기장이 생성돼서 그러면은 아무리 떨어져 있어도 전류는 흐를 수 있겠지. 자기장이 있으니까. 그래서 교류만 통과하는 거야. 간단하게 설명한 거야. 세 번째, 노이즈 필터. 노이즈 필터에서 내가 고주파만 쓰고 싶다. 그러면은 하, 하이웨이가 아니라 high pass filter. 그리고 내가 저주파만 쓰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low pass filter. 그래서 첫 번째 high pass filter부터 설명해 줄게. High pass filter란 뭐냐? 여기 콘덴서를 앞에, 아니, 콘덴서를 앞에 두고 저항을 병렬로 꽂아놓은 이, 이게 바로 그 high pass filter의 회로도야. 회로도가 어떻게 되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직류는 통과 안 되고 직류는 저주파고 교류는 말했지, 아까 말한 것처럼 통과를 할 수 있어. 통과하면은 쭉 가면은 아웃으로 빠져서 교, 고주파만 걸러서 쓰는 게 high pass filter. 그리고 low pass filter는 아까랑 반대로 저항을 앞에 두고 콘덴서를 병렬로 연결함으로써 우선은 직류와, 그러니까 저주파와 고주파가 같이 여기까지는 가. 근데 접지로 빠지려고 둘 다 내려가는데 직류는 통과를 못하고 교류만 통과하니까 교류는 접지로 빠져나가고 직류는 아웃으로 빠져나가서 저주파만 사용을 하는 게 low pass filter. 마지막으로 시간 지연. 시간 지연은 내가 여기서 그려놨거든? 이게 이따가 뒤에서 설명할 트랜지스터의 역할이긴 한데, 아니, 저 아까 말했던 건 충전됐다가 off 시에 방전시키면서 남아있는 전류로 off 시에도 전류를 쓴다고 했잖아. 그게 시간 지연의 역할을 하는 거야. 어떻게 되냐면 에탁스가 있으면은 당연히 아까 콘덴서가 들어있겠지? 있으면은 있으면은 on했다가 이 시점이 이 시점이 off한 시점인데 아직 전류가 흐르고 있어. 그럼 이 시점 동안 그 윈도우를, 아니 시동을 껐으면도 윈도우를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근데 에탁스가 없으면은 off하는, off하는 시점에서 바로 전류가 충전된 게 없으니까 바로 못 움직이는 거야. 이게 시간 지연의 역할이야, 콘덴서의.
그리고 에탁스의 구성품 중 두 번째 트랜지스터. 우선 우리가 지금 하는 파워 윈도우에 들어가는 트랜지스터는 엔피엔형이기 때문에 엔피엔형만 설명을 해줄게. 엔피엔형은 이게 베이스, 이게 콜렉터, 이게 이미터. 예, 엔피엔형의 특징은 베이스에서 여기 이미터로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의 전위차를 둬가지고 전류를 흐르게 되면은 그냥 여기가 살짝 떼져 있는데 베이스에서 이미터로 전류를 흐르면은 콜렉터에서 이미터가 다리가, 다리가 생긴다고 보면 돼. 전류의 다리가. 그래서 콜렉터에서 전류가 이미터로 갈 수 있어. 접지랑 연결되면서 접지에서 마이너스가 반대로 이미터에서 콜렉터로 올라갈 수 있어서 여기 위에 있는 릴레이가 제어가 될 수 있는 거야. 여기 그림 보면은 내가 방금 설명한 거지. 그리고 첫 번째 특징, 베이스에는 작은 전류만 흘러야 된다. 왜냐? 얘가 열에 약해. 열에 약해서 만약에 여기서 큰 전류가 들어가면은 큰 전류는 여-, 발열저항이 좀 많겠지? 열이 많겠지? 그럼 트랜지스터가 망가질 수가 있어. 그래서 앞에 여기 보면은 저항을 넣어가지고 전류를 살짝 작은 전류로 바꿔서 그 영 점 육오 볼트 이상만 써가지고 트랜지스터를 쓰는 거야. 그래서 작은 전류만 흘러보내야 된다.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 베이스와 이미터는 항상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의 전위차를 두어야 한다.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베이스와 이미터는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의 전위차를 둬야 돼. 왜냐면은 전기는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 전위차가 없으면 흐를 수가 없어. 막 그냥 내가 여기 높은 산이 있고 여기 그 뭐라 하지? 어, 그냥 낮은 산이 있어. 그러면은 내가 어 뭐라 하지? 아니다. 미끄럼틀이 있다고 보자. 이렇게 미끄럼틀이. 그냥 여기서 물을 흘리면은 이렇게 내려가잖아. 근데 미끄럼틀이 그냥 직선으로 돼 있어. 그러면 여기서 물 해봤자 가-, 그 자리에 있겠지. 이것처럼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의 전위차를 둬야 전류가 흐르는 건데 왜 꼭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이냐? 그냥 여기에 이렇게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이게 영 점 육오 볼트라는 벽이야. 영 점 육오 센티미터라고 보자. 여기서 만약에 영 점 육을 줬어. 그럼 그 벽을 못 넘겠지. 그럼 전류가 흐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영 점 육오 볼트, 육오 볼트의 벽을 넘으려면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의 전류가 돼야 그 벽을 넘어서 흐를 수 있겠지. 그래서 전위차를 영 점 육오 볼트 이상을 줘야 되는 거야. 세 번째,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에는 바이패스 저항이라는 걸 사용해야 한다. 이거는 그냥 내가 보충 설명하려고 찾은 건데, 이 노이즈 전압이라고 외부에서 이 회로상에 전압이 들어오게 되면은 얘가 작, 내가 작동을 시키지 않았는데도 전류가 그냥 맘대로 움직일 수가 있어. 트랜지스터 작동을 그냥 맘대로 해. 그것 때문에 그 노이즈 전압을 접지로 바로 빼려고 만든 게, 여기 보면은 이게 아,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바로 트랜지스터를 안 거치고 바로 여기서 빼가지고 접지로 노이즈 전압을 걸러서 오작동을 방지하는 특징이 있어. 그리고 내가 간편회로도로 흐름을 보여줄게. 트랜지스터 그 에탁스의 역할을. 아이지키 on 시에는 이렇게 플러스가 흐르겠지? 쭉 가서 쭉 가서 콘덴서에 말했던 거는 쭉쭉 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릴레이에 삼십 번에 가고 팔십육 번을 통해서 팔십칠 번 내려가서 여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콜렉터까지 가 있는 거야. 근데 전류가 플러스가 베이스에서 이미터로 흘러서 방금 콜렉터에서 이미터로 흘렀지. 그럼 반대로 접지가 연결됐으니까 마이너스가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릴레이가 제어가 되는 거지. 자화가 되고 붙어가지고 여기 파워 윈도우 스위치로 전류를 줄 수 있게 되는 거야. off 시도 한번 보자. off 시는 플러스가 와. 플러스가 왔어. 아이지를 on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로 안 가는 거야. 그냥 릴레이까지 들어가. 아까 말했 똑같이 들어가, 들어가. 근데 아까 콘덴서에서 축적돼 있던 그 지금 풀충돼 있던 전류가 그 off 시에 쓰면서 방전되면서 베이스에 전류를 흘려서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에 통전이 되고 콜렉터와 이미터 사이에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돼서 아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릴레이를 제어하고 파워, 파워 스위치로 가게 되는 거야. 전류가. 이게 에탁스의 그냥 파워 윈도우에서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보면 돼.
자, 이번에 제가 해볼 것은 이 파워 윈도우 실차의 회로 흐름 그리고 단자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이것은 키 off 시, 키 off 시의 플러스 전류의 흐름인데, 먼저 상시 전원의 배터리에서 플러스 전류가 흘러나와 파워 윈도우 릴레이 스위치, 파워 윈도우 릴레이 코일 지나서 이 콜렉터, 에탁스의 콜렉터까지 플러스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요. 그 다음 key on을 하면 이 베이스를 통해 플러스 전류가 베이스를 통해 이미터로 통전이 돼요. 그래서 스위칭 작용으로 인해 이 콜렉터와, 콜렉터와 이미터가 만나 만나 이 마이너스 전류가 코일까지 가게 되고, 이 코일에서 자화가 돼서 이 파워 윈도우 스위치가 켜지는 겁니다. 그래서 key on을 하면 이 플러스 전류가 파워 윈도우의 다음 phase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 자, 이번에 key on하고 모든 스위치 off 시, 모든 스위치 off 시 이 플러스 전류의 흐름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키를 on하고 모든 스위치 안 켰을 때, 안 켰을 때의 플러스 전류의 흐름인데, 저희가 지금 단자를 찾아볼 거는 이 마이너스 전구 테스터기로 이 십일 번과 일 번 접점 찍었어요. 그런데 뭐가 락 스위치고 뭐가 아이지 라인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찾아볼 겁니다. 자, 아까 전처럼 key on 시 모든 스위치 off 시 플러스 전류 흐름입니다, 이게. 자, 이제 키를 on하면, 키를 on하면, 아, 스위치를 on하면, 음, 지금 락 스위치 접점에 찍어본 거예요. 그래서 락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면은, 락 스위치를 키면은 밑에 있는 플러스 전류가 다 차단이 되면서 여기 일 번 접점에 불이 들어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번 접점이 락 스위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자, 이번에는
아이지 key on을 하고 모든 스위치를 off 시켰을 때 마이너스에 물린 전구 테스터기로 커넥터를 찍으면 아이지 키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까 락 스위치를 찾았으니까 따라서 십일 번이 아이지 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